안녕하세요. 보고 싶었습니다. 유치 설민법입니다. 자, 오늘부터 유치권을 한 다섯 강 정도 준비했습니다. 어, 지난 오늘 수요일인데요. 어, 수요일인데 오늘 수업 끝나고 지금 사무실에 와 있고, 지난 이틀 전에 월요일 날 어, 우리 주택관리사 수업 하다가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어, 두 시간 어, 못하고 두 시간만 수업, 총 네 시간 수업하는데 두 시간 수업하고 두 시간 못하고 왔습니다. 어, 경험상 강의 경력 한 십사, 십, 십, 십삼 년 됐는데요. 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아파가지고 수업을 못하는 최초의 날이 어, 우리 지난주에, 아, 우리 그저였습니다. 어, 이 년 전에 그 교통사고는 아니지만 아이가 뭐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머리가 여기 깨져가지고 어, 이마 몇 바늘 꼬맸거든요. 근데 그때도 피 질질 흘리면서 붕대 감고 수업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무리 아파도 수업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제는 월요일 날은 좀 이렇게 서 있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수업을 못하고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그랬더니 저를 아시는 우리 그 제자분들이, 물론 일, 이 년 아니죠. 저를 삼 년, 사 년 보신 분들이 어, 동영상을 통해서 그 얘기가 들렸던지 열한 분이 문자가 오셨더라고요. 어, 선생님 어쩌시냐고. 그래서 일단은 건강합니다. 어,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그, 어쨌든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부터 유치권 얘기하겠습니다. 유치권은 어, 모든 물권법 보는 시험이라면 한 문제 이상은 나오는 파트고, 생각보다 유치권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좀 뻔해요. 그래서 오늘 일 강에서는 어, 유치의 뜻이 뭐냐라는 걸 설명할게요. 다음 강부터 이제 법조항으로 가지고 설명을 할 텐데, 한 총 다섯 강에서 여섯 강 짤막짤막하게 유치권을 완전 분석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유치의 뜻이 뭐냐를 설명해 볼게요. 그래서 유치의 뜻 설명하겠습니다. 자, 유치의 뜻은 어, 유치권입니다. 자, 한자로 좀 보시면 유치의 뜻은 수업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유치는 한자적인 영어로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한다. 첫 번째는 유치, 어린애 치아입니다. 너 참 유치하다의 유치. 근데 그 유치가 아니라 요 유치는 뭔가를 잡아두는 거라고 그랬죠. 수업 시간에 유치, 유치원, 얘들 잡아두는데, 유치장, 죄수들 잡아두는데, 엑스포 유치. 그러면 어느 한 장소에 무언가를 잡아둡니다. 이게 민법상 유치의 뜻이다. 그런데 어, 다음 시간에 보여드립니다만은 우리 민법의 유치권은요, 끝 말이 뭐냐면 후순위 권리자보다 우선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유치할 권리가 있대요. 이게 유치권입니다. 그럼 여기서 유치의 뜻이 뭐냐? 그래서 우리 판례는 이런 얘기합니다. 유치권자는 경락인, 즉 매수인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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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 잘 보세요. 매수인이에요. 그렇죠? 매수인에게 피담보 채권의 변제를 청구할 수 있다는 의미 아니다. 즉 쉽게 표현하면 저당권자는요, 질권자는 채무자에게 내가 너에게 일억 받을 돈이 있으니까 일억을 달라 라고 이렇게 유치권이 아니라 질권과 저당권에서는 우선 변제받기 위해서 돈을 달라 라고 직접 청구할 수 있는 권리인데 비해서 유치권은 그런 권리 아니에요. 유치권은 빨간색입니다. 돈 받을 때까지, 피담보 채권의 변제 있을 때까지 채무자가 목적물 인도를 요청하면, 내 집이니까 돌려달라고 청구하면 돈 받을 때까지 목적물의 인도를 거절할 수 있는, 돈 받기 전까지는 돈 못 줍니다. 그, 내가 점유하고 있는 물건을 못 줍니다. 목적물 인도를 거절할 수 있는 권리다. 그래서 쉽게 표현하면 유치권의 의미는 직접 채무자를 찾아가서 돈을 받는, 그래서 자, 제 식대로 표현할게요. 유치권은 적극적인 권리는 아니에요. 그렇죠? 적극적 권리 아닙니다. 다만 유치권자는 돈 받을 때까지 목적물 인도를 거절할 수 있는 소극적, 소극적인 권리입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의미를 좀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유치권이란 말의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는 다시 보셔야 돼. 그래서 시험 지문에 판례가 나오면 유치권자는 경락인 매수인, 경락받은 사람에게 목적물의 인도를 청구했을 때 유치권자는 돈 받을 때까지 목적물의 인도를 거절할 수 있는 소극적 권리에 불과하다. 이에 비해서 우리가 시간이 되면 다시 질권과 저당권은 후순위 권리자보다 우선 변제받기 위해서 먼저 찾아가서 돈을 달라는 권리, 그런 맥락에서 유치의 뜻을 먼저 정리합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길거리 다니시다가요, 한 번씩 보는 얘기가 이런 거 보셨죠? 그렇죠? 제가 인터넷에서 캡처해 왔는데 어느 한 건물 외벽이에요. 유치권 행사 중이래. 본 건물은 유치권 행사 중입니다. 무단 출입 시 형사처벌됩니다. 라는 거. 그렇죠? 주로 유치권은 빨간색이 그렇죠? 그래서 보통 공사대금 미납 관계로 본 건물 유치 중입니다. 들어오는 자 뭐 천벌 기타 등등 뭐 기타 등등 이렇게 써놨을 거예요. 그러면 유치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런 권리다. 그러면 저게 일종의 공시예요. 지금. 저게 공시예요. 그러니까 유치권은 법정담보 물권이다 보니 저게 공시의 기능을 하니까 유치권은 별도의 등기를 요하지 않습니다. 다시 우리가 소유권은 등기한다. 저당권 등기한다. 전세권 등기한다. 지상권 등기한다. 그러면 등기하는 이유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거야, 지금.
제 말 이해하셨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느 한 집에 을이 전세권자라면 을은 내가 그 집에 살고 있습니다. 전세권자입니다. 공시하려고 등기합니다. 그럼 유치권은요, 지금 보이잖아. 보시는 것처럼 건물 외벽에 저렇게 써져 있어 지금. 그러면 누가 봐도 저게 공시야. 그래서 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이니까 부동산 유치권의 경우라면 별도의 등기를 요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기억하셔야 돼. 자, 그럼 여기서 문제. 지금 저 그림이라면 아마도 지금 보시면 잘 보시면요, 창문 같은 게 샤시 이렇게 돼 있죠. 샤시. 지금 샤시 그 창문 틀이 지금 이렇게 새 거잖아요. 지금 뜯지 않았잖아요. 지금. 그러면 공사업자가, 공사업자가 저 건물의 외관 등에 대해서 샤시를 하고 샤시값을 못 받아가지고 현재 공사대금 받으려고 저렇게 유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 경우라면 건물주, 채무자가 돈을 갚을 확률이 많을까요? 아니면 못 갚을 확률이 많을까요? 아마도 상태가 저 정도라면 다른 데서 얻어 터져가지고 지금 여러 군데서 예를 들어서 돈을 달라고 아우성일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저 집은 경매가 넘어갈 확률이 거의 많습니다, 지금. 소유자가 바뀔 확률이 많아. 제 말 이해하셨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는 건물, 토지는요, 결국은 경매로 넘어가든가 아니면, 아니면, 아니면 소유자가 다른 사람이 넘어갈 수 있어, 지금. 그래서 그 관점에서 이번 시간에는 짤막하게나마, 물론 차후에 다시 경매 절차에 대해서 이해를 돕는 선에서 설명합니다만은 이번 시간에는 경매라는 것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보자. 보세요. 일단은 자 보세요. 그림상 어느 한 집에요. 날짜, 날짜 봅니다. 일월 삼일 날. 일월 삼일 날 전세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 달 뒤에 이월 삼일 날 그 집에 저당권 등기가 됩니다. 그리고 한참 뒤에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전세권, 저당권, 유치권 다 물권이다 보니까 물권의 우열은, 물권의 우열은, 물권의 우열은 먼저 성립한 물권이 우선합니다. 그럼 따라서 저 집이 경매가 되면 전세권자에게 먼저 배당해 주고 저당권자에게 배당을 해줍니다. 근데 유치권은요, 지금 저당권보다 훨씬 후순위야, 지금. 이랬을 때 저 집이 경매가 되면 어떻게 될 것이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치권은요, 경락인이 인수합니다. 즉 유치권이 성립된 부동산이라면 경락받은 사람이 유치권을 인수합니다. 인수, 인수. 그 말은 자기가 떠나야 돼. 즉 전세권과 저당권은 경락대금 가지고 배당을 해주지만, 배당을 해주지만, 물론 전세권자가 살겠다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 전세권자가 아, 이 경매 넘어간 집 기분 나빠서 못 살겠다라고 배당을 요구해버리면 경매대금 중에서 전세권자, 저당권자에게 배당을 주고 빚잔치 합니다. 근데 유치권은요, 유치권은 경락인이 인수합니다. 인수주의야 지금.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시 그러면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자, 한번 제가 적어볼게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가면 유치권은, 유치권은 우선 변제 없습니다. 우선 변제권이 없어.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지 않아요. 다시 크게 좀 적어볼까요? 크게 좀 적어볼게요. 제가 이 부분을. 자, 유치권은 우선 변제권이 없습니다. 우선 변제권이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유치권은 채무자가 인수하다 보니까, 아니, 경락인 인수하다 보니까 사실상, 사실상 최우선 변제입니다. 왜? 경락인이 유치권자에게 원래 집주인이 가지고 있던 공사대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아까 보셨잖아요. 유치한, 유치, 유치의 의미가 자기가 받을 공사대금을 받기까지는 목적물 인도를 거절할 수 있는 권리야. 그러니까 경락인이 매수인 입장에서는요, 돈 안 주면 집에 못 들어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세요. 예를 들어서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 집에 대한 경매대금이, 경매대금이 일억 팔천이 나왔다. 그런데 전세권자의 전세금이 일억이고요. 일억이고, 그리고 저당권자의 금액이 팔천이다. 일억입니다. 일억. 일억이라고 하면, 그럼 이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유치권 행사대 공사대금이 일억이라고 칩니다. 일억이라고 칩니다. 그러면 만일에 우리가 권리 분석할 때요, 여러분이 경락이 매수이 되면 권리 분석할 때 저 집이 얼마짜리 집인지 잘 판단하세요. 그럼 역으로 이 아파트, 이 집의 시세가 현 동네 시세가 이억이라고 하면, 이억이라고 하면 저 집은 일억 이하로 쓰셔야 돼. 왜 그러냐면 유치권 일억은 내가 알아야 돼요. 지금 내가 알아야 돼. 즉 유치권은 경락인에게 인수됩니다. 그럼 따라서 저 집 가지고 그러면 일억만 써야 돼. 그럼 일억 가지고 전세권자에게 먼저 배당해주면 저당권자를 받아갈 돈이 없어. 그러면 이것 때문에 유치권이 저당권보다 나중에 성립했지만 유치권자가 먼저 저당권자보다 먼저 배당을 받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세요. 물권의 우열은 어떤 물권이 먼저 성립했는가에 따라서, 즉 물권의 우열은 성립의 순서에 따라 달라, 달라지게 돼 있는데 유치권만큼은 예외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잘 보셔야 돼. 유치권은 법적으로, 법적으로, 자, 파란색 법적으로 우선 변제권은 없다 할지라도 실무에서는 사실상 최우선 변제예요. 됐나요? 한번 들어보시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 하고 싶은 얘기 해볼게요. 자, 경매 절차를 잠깐 언급을 한번 해볼게요. 경매 절차. 자, 이런 절차면, 자, 채권자 내지는 담보권자 경매를 신청하면 법원에서는요, 경매 개시 결정을 합니다. 아, 좋아. 채권자의 신청에 의해서 경매하겠습니다 라고 경매 개시 결정을 내립니다. 그러면 이 경매 개시 결정을 하면 이거 반드시 등기하셔야 돼요. 왜?
그 집이 팔릴 수 있잖아. 그러면 외부에게 이 집이 경매 중입니다라고 이렇게 알려드리잖아. 그래서 경매 개시 등기합니다. 그러면 등기가 되는 순간 이제 경매 준비합니다. 경매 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집행법원에서는요. 법원에서는 그 집에 가서 이제 지, 집행관이 그 집의 상태가 어떤지, 자 보세요. 현황조사. 현황조사입니다. 현황, 현황조사. 현황조사입니다. 그래서 그 집이 실제로 등기부상 일치하는지, 예를 들어서 우리 그 빌라 같은 경우, 다세대 같은 경우에요. 어, 공부상은 이 층인데 앞에 문패는 삼백일 호라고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일 층은 주로 요즘 빌라 같은 경우는 필로티 구조다 보니까 주차장이야. 근데 문제는 주차장의 한 켠을 방으로 뺄 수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가 백일 호야. 그리고 이 층 이백일 호고. 근데 공부상으로는 그 이 층 일 층이란 말이야. 그래서 공부상에는 이 층인데 문제는 가서 보니까 삼백일 호야. 그래서 삼백일 호다. 그래서 현관문에는 삼백일 호다 라고 적어두고, 또 내지는 그 집에 실제로 채무자가 사는지 아니면 채무자 말고 임차인 사는지 확인해 봐야 돼요. 그리고 또 내지는, 또 내지는 권리분석 들어갈 때 임차인이 임차 보증금 얼마 주는지 공시가 안 돼요, 지금. 임대차 계약서가 요즘은 이제 어, 육천에 삼십만 원인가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신고해야 되겠지만 그 전 상황이라면 알 수가 없어. 전입신고하지, 전입신, 동사무가 전입신고하지 얼마에 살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 지금. 그러니까 어, 법원의 집행관이 가서 다 확인합니다. 이걸 현황조사, 현황조사라 부르고, 또 내지는 이렇게 경매가 되면 법원에서는요, 이제 그 집이, 왜냐하면 최저 낙찰 금액, 그래서 아파트가 나왔다 그러면 최소한 이 금액은 받아야겠다라고 최저 가격을 정하려면 감정평가 법인에게 그 주위에 있는 아파트 빌라 시세를 파악해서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가 감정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럼 이 준비 자체가 경매 준비입니다. 그래서 이제 경매 개시 결정, 경매하겠습니다 결정이 되면 경매 준비합니다. 그래서 집행관이 가서 현황 조사 작성하고, 또 내지는 그 주위에 뭐가 있는지, 혐오시설 없는지, 주차장은 있는지, 방은 몇 칸이 다 확인합니다. 그리고 나서 감정평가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경매하기 전에요, 이 집 경매 들어가니까 채무자와 관련된, 이 채무자의 집과 관련된 사람들이 있으면 당신이 이 집이 경매가 되면 얼마를 받아가 갈 겁니까? 라고 이렇게 배당 신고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배당 요구 종기입니다. 이게 뭐냐면, 자 보세요. 아까 요 그림에서요, 그림 설명할게요. 요 그림에서 일 순위가 전세권자잖아요. 지금 전세권자가, 전세권자가 전세금 일억입니다. 일억이야. 이런 경우에 법적으로 이 전세권자는요, 저당권자보다 먼저니까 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니까 저당권이랑 삭제입니다. 근데 저당권자보다 선수니까 전세권자는 선택합니다. 그래서 계약기간이 남아있으면 살든가 아니면 기분 나쁩니다. 아니 망, 망, 망한 집구석이잖아. 망한 집구석에 내가 살면 기분이 나쁘고, 그러니까 전세권자는 아유 나 나갈란다 라고 배당을 요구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법원에서 전세권자에게 통보합니다. 이 집 경매 넘어가니까 당신 계속 살 거예요? 아니면 나갈 거예요? 라고 해. 그러면 전세권자가 잠깐만요. 저 돈 받고 나갈래요. 라고 할 수 있어. 그러면 그 기간을 정해줘야죠. 왜냐하면 권리 분석해야 되니까. 그러면 전세권자가 나가겠다고 하면 우리가 권리 분석할 때, 아, 얼마를 주면 나간다고 계산을 해서 써야 될 거잖아. 만일에 보셔봐. 전세권자가 나 안 나갑니다. 안 나갑니다. 나 일 년간 살 거예요. 라고 하면 나중에 경락받은 사람이 전세권자에게 전세 반환금 채권을 돌려줘야 돼. 거기까지 감안하면 굉장히 이해관계가 큽니다. 지금. 제 말 뜻 이해하셨죠? 그러면 전세권자에게 물어봐야 돼. 나갈 거냐 말 거냐. 그러면 그런 거 다 포함해서 이제 저 집에 대해서 눈독을 들이고 있는, 눈독을 들이고 있는 매수인들이 여러 명 있을 거잖아요. 수많은 경락인이, 경매 참가한 사람이 있을 거잖아. 그런 사람들한테 일목요연하게 그 집의 현황을 보여줘야 돼. 그러면 우리가 판단하겠죠. 이게 권리분석이야. 그렇죠? 그래서 저 아파트가 방이 세 칸이고 주위에 역세권이고 그리고 나서 그럼 시가가 한 십억 정도 한다. 그런데 전세권자가 나가겠다. 그러면 내가 십억을 내, 경락 최저 낙찰 내면 십억에서 전세권자가 받아 나가겠구나. 이럴 수 있고, 이에 비해서, 이에 비해서 전세권자 사겠답니다. 그럼 구억만 써야지. 예를 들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여기 보시면 배당 요구 종기 날짜를 결정해 줘야 돼. 언제까지 신청해라. 왜? 권리분석 하려고 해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까지 결정이 되면 이제 그럼 보세요. 제가 그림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어. 경매 준비 내지는 배당 요구 종기. 요 과정을 거쳐야 돼. 요 과정이 권리분석 단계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해놔야, 여기까지 결정이 돼야, 여기까지 결정이 돼야 우리가 경매 <laughs> 참가하는 사람이라면 여기서 이제 권리분석이란 걸 할 거예요. 지금 제 말 뜻 이해하셨나요 지금? 아, 권리분석이 왜 필요하구나. 내가 저 집을 얼마에 사야 싸게 사는가 보다. 아닌 얘기로 아파트가 나왔는데 시세가 십오억인데요. 십육억에 살 필요는 없잖아요 지금. 십오억짜리 아파트를 우리 경매 들어간 이유가 뭡니까? 싸게 살려고 들어가, 싸게 살려고. 십오억짜리 아파트라고 하면 최저가가 십이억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십이억 가지고는 안 되니까 십삼억 쓰면, 십삼억 있으면 이억은 당기는 거잖아 지금. 아, 아 너무 사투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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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말 뜻 이해하셨어요 지금? 그래서 권리분석 들어가야 되겠어. 그러면, 그럼 여기서 문제입니다. 권리분석 하려면 유치권자가요, 유치권 행사하면, 유치권 행사하게 되면 언제까지 유치권 행사해야 되냐. 그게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제 말 이해하셨나요 지금? 제 말 이해하셨어요 지금? 그러면 권리분석의 최종 단계가 언제냐? 언제라고요? 언제까지 하시라고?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최소한 우리 그 유치권자가 경락인에게 대항하려면, 유치권 주장하려면, 즉 채무자가 채무자가 유치권자를 인수하려면 최소한 요 기준이에요. 지금 요 기준. 그래서 경매 개시결정 등기 전후로 해서 경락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기준을 줍니다. 그래서 요 기준점이에요, 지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기준이 여기입니다. 지금 경매 개시결정 등기 전후로. 그래서 경매 개시결정이 내려지면요, 들어보세요. 여기서 법적으로 압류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경매 개시결정 등기, 같은 말로 압류의 효력 발생한 후. 제 말뜻 이해하셨나요 지금? 그래서 인수다. 그러면 권리분석이 들어가려면 최소한, 최소한 보세요. 현황 조사서를 들어갈 때, 그러면 집행관이요, 그 집을 가볼 거예요. 가볼 거야. 그러면 가보면 가서 보니까 칠판 보셔봐. 야, 보셔봐. 이게 붙어있어 지금. 이게 붙어있단 말이야. 그러면 현황을 쓸 때 쓸 거잖아요. 본 건물은 공사대금 관계로 유치권 행사 중입니다. 쓰면 권리분석이 되잖아. 제 말 이해했어요? 지금 우리가 여러분도 이제 감정평가사는 다 아실 것 같고, 공인중개사 되실 분 여러분도 이제 보실 거예요. 근데 <coughs> 권리분석하려면 집행관이 가서 그 집을 현황을 봅니다. 방이 몇 칸인지 등등. 그러면 거기다 적어놔야 우리가 공부를 보고 알 수 있잖아요, 지금. 이게 공시의 기능이니까. 그러면 최소한 집행관이요, 집행관이 건물 가서 현장 답사 인양할 때까지는 유치권 행사하고 있어야지. 제 말 했어요 지금? 현장 조사에서 가서 보니까 유치권 없어. 근데 나중에 유치권 취득했어. 그러면 매수인 당하는 거야 지금. 뒤통수 받는, 뒤통수 받는 거야 지금. 따라서, 따라서 최소한 뒤통수를 안 맞으려면 집행관이 본건물 가서 뭐가 있는지 살펴보고 보는데 어? 유치권 있네? 그럼 적죠 거기다가. 제 말 뜻 이해했어요 지금? 아, 오늘 컨디션이 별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자, 어쨌든 간에 의미 되셨죠? 자, 그래서 이제 자 보세요. 자, 아랫줄입니다. 아랫줄. 유치권자가 매수인 경락인에게 유치권 주장하려면, 쉽게 표현하면, 쉽게 표현하면 돈 받으려면, 돈 받으려면. 자, 안 보이네요. 자, 색깔을 바꿔볼게. 색깔을 바꿔, 바꿉니다. 주장하려면, 자, 유치권자가 매수인에게 유치권 주장, 돈 받으려면 최소한, 최소한, 최소한 경매 개시 결정 등기, 다른 말로 압류 효력이 발생하기 전에 유치권 취득해야 한다. 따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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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말을 바꿉니다. 이제 따라서 바꿉니다.
경매 개시, 경매 개시 결정 등기 후 또 내지는 압류의 효력이 발생한 후에 유치권을 취득했다면, 취득한 경우에는 유치권 주장 못한다. 요게 포인트야 지금. 그래서 뭐가 기준이라고요? 뭐가 기준이라고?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이라고 지금. 한번 따라서 보셔봐. 그림 잘 보셔봐. 이 유치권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칠월 육일 날 유치권 행사하고 있어. 그럼 유치권을 취득한 날짜가 유치권 취득한 날짜가 유치권이 취득한 날짜가 칠월 육일. 근데 저당권보다 후잖아. 저당권 설정되고 유치권 취득해도 유치권 취득 시기가 취득 시기가 경매 개시결정 등기 전이라면 가능하다고요 지금. 됐나요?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자, 세 가지만 정리합니다. 세 가지. 자, 그래서 읽어볼게요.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의 경매 개시결정 등기, 어, 됐나요? 등기가 종료되어 그 다음 압류의 효력이 발생한 후랍니다. 아, 효력 발생했나요? 그런 경우라면 경매 절차의 매수인에게 대항 못합니다. 그래서 매수인 돈 못 받아. 목적물 인도해야 돼. 포인트 효력 발생 후. 자, 그 다음 이 번 질문. 유치권 취득 전에 설정된 저당권. 아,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저당권이 설정되고 유치권 취득했네. 그러면 이런 경우라면 문장 자체가 저당권 설정되고 유치권 취득이니까 이런 경우라면 유치권자 매수인 대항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세금을 안 냈나 봐. 세금 안 냈나 봐. 그래서 세무서에서 체납 처분 압류가 되어 있는 부동산을 하더라도 그러한 사정만 가지고는 경매 절차가 개시돼요. 자, 표현 잘 보셔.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되기 전에 유치권 취득했대. 그러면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주장할 수 있어. 요게 포인트예요, 지금. 됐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보시는 시험에서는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연습 문제 풀어볼까요? 자, 오엑스 편답니다. 저당권의 실행으로 부동산의 경매 개시 결정 기입 등기가 이루어지기, 아, 포인트 전. 포인트 전이죠. 전에. 전에. 잘 안 보입니다. 자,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할게요. 전에. 유치권 취득했다면 경매 절차의 매수인에게 이를 행사할 수 있다. 옳은 지문이죠. 그렇죠? 옳은 지문. 자, 두 번째, 근저당 설정 후에, 근저당 설정 후에, 그 다음 표현 보세요. 보셔봐요. 압류의 효력이 발생하기 전에 취득한 유치권은 경매 절차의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없다. 틀렸죠? 틀렸죠? 어, 틀렸습니다.
X. 정확하게 정리하시고. 그래서 뭐 이런 식의 질문은 제가 강의하는 모든 시험에 다 나왔어요. 주택관리사, 공인중개사, 감정평가사 다 기출이고요. 자, 한두 개 더 볼게요. 부동산의 가압류 등기, 아 잠깐 필요 없어. 가압류 등기가 마쳐졌어도 채무자의 점유 이전으로 제삼자가 유치권 취득한 경우라면, 자, 가압류 등기가 마쳐진 후 뭐가 아니에요? 경매 개시를 등기가 아니야 지금 상황이. 그럼 이 말은 가압류 등기가 되고 유치권 취득했다. 그런데 나중에 경매 개시결정 등기 있다는 얘기, 그 얘기야. 그러면 부동산 경매 절차의 매수인에게 유치권 주장할 수 없습니다. X야. 틀렸어. 틀렸어. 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무슨 후인지 잘 보셔야 돼. 압류의 효력 발생 후인지, 경매 개시 등기 후인지. 자, 마지막 질문. 유치권자는 경매로 인한 매수인에 대해서 피담보 채권의 변제 있을 때까지 목적물의 인도를 거절할 수 있을 뿐이지 피담보 채권의 변제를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맞죠? 옳은 얘기. 옳은 얘기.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유치권 어, 제일 중요한, 어찌 보면 어, 다음 시간부터는 법조항 가지고 판례 가지고 설명할 거예요. 근데 지금 요 유치권자가 경락인에게 대항하기 위한 요건 다시 기억합니다. 포인트 경매 개시결정 등기 전, 다른 말로 압류의 효력이 발생하기 전, 항상 기억하셔. 항상. 그래서 좀 정리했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